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모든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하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함께 해주셔서 여러분 능력 가운데 자유로운 능력 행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서울에 와서 보니까 서울에는 자유로운 곳이 있었어요. 자유로움. 그래서 자유로 도로라고 해서 아시는 것처럼 독일의 유명한 도로처럼 자유롭게 속도를 제한 없이 달리는 도로인가 라고 이렇게 생각했었어요. 아니, 근데 보니까 그런 도로가 아니라 정말 자유를 찾아가는 막혀있는 통일을 향해서 갈 수 있는 자유로 향해 갈 수 있는 북을 향해 있는 도로가 자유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더 깊게 묵상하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자유가 있는 곳에 자유로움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예배가 여러분들에게 자유를 주시는 장소인 것을 고백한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것은 자유가 있는 장소예요. 정말 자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장소예요. 세상 가운데 근심 걱정으로 눌려있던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장소가 오늘 예배 장소예요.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주의 영이 우리와 함께함을 통해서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주의 영을 가진 자들이고 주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자유를 바라볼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이 바로 자유로운 사람들입니다. 그러기 오늘 주가 계시기에 여러분들은 모두가 자유인이며 자유스러운 사람들을 주님으로 고백하고 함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의 영이 함께해도, 하나님의 영이 함께해도 묶일 수가 있어요. 하나님 분명히 나와 함께 계셨어요. 난 확실해요. 난 주의 영이 함께 하셨고 예수가 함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묶임이 있어요. 구약의 사사를 보게 되면 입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입다는 사사였어요. 근데 사사가 되기 전에 그는요, 기생의 아들이었어요. 사사기 11장에 보게 되면 기생의 아들이었고 그와 엄마가 다른 형제들이 있었는데 다른 형제들이 입다를 내몰았어요. 너는 우리랑 같은 자식이 아니고 기생의 자식이니까 너 나가라. 그래가지고 거기서 나가서 잡녀들과 어울리는 산적이 됐어요. 산적이 됐고 그 산적이 힘이 불어났어요. 근데 어느 날 길을 가세요. 암몬 족속들, 이방 족속들, 우상숭배하는 그모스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이 나라를, 지역을 쳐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이 힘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장로들이 모여서 저 입다한테 가서 우리가 싸워달라 하자. 그래서 가서 말하기를, 입다야, 내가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면 우리가 너를 장관으로 삼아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입다가 말하기를, 그러면 그 암몬 족속과 싸워서 그 암몬 족속을 하나님이 내 손에 붙이시면 나를 리더자로 삼으실 겁니까? 라고 물었어요. 그래서 약속을 하고 그는 가서 싸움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하기를 뭐라고 고백했냐면, 입다가 하나님, 저 암몬 족속과 싸워서 나를 이기게 하시면 내가 집으로 돌아갈 때 누구든지 가장 먼저 나온 사람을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겠습니다 했어요. 번제물이 뭔지 아시죠? 다 태워서 함께 드리는 것이 예물이 번제물이에요. 그리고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입다가 서원을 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나와 함께 계십니다 뜻입니다. 라고 서원하게 됐는데 결국 암몬 족속이 이기고 승승장구하면서 고향으로 돌아옵니다. 집으로 돌아올 때 가장 자신의 사랑스러운 외딸이 가장 먼저 나갑니다. 입다의 마음이 얼마나 가슴이 치고 아팠겠습니까? 분명히 자신은 하나님께 붙인 자로 하나님 영이 함께 계셨고 그 암몬 족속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었어요. 하나님 함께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가 묶임이 되었어요? 딸이 묶임이 되어버린 거예요. 만약 입다의 마음이었다면 그랬을 것 같아요. 원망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했고 이 나라를 위해서 일했는데 그 하나님 나와 함께 계셨잖아요. 근데 왜 이런 슬픔을 주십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근데 입다는 돌아오게 되고 그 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아버지가 하나님과 약속했다면 그대로 행하십시오라고 입다의 딸은 고백합니다. 그리고 자기에게 시간을 달라 하고 산에 들어가서 처녀로 죽는 거에 대해서 기도하고 돌아와 그대로 행했다 그랬습니다. 거기 주는 말씀의 메시지 포인트는 약속입니다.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약속한 것에 대해서 입다와 입다의 딸은 우선적으로 사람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 서원하는 것이 먼저 우선적으로 두었던 이스라엘 민족들을 잘 보여준 모습이 바로 그곳에 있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묶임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럼 자유는 뭔가? 분명히 주의 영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 함께 하시면 우리가 자유를 누려야 되는데, 기쁨이 있어야 되고 평안이 있어야 되는데 왜 나에게 묶임이 있을 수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 안에 있으면 자유한가? 예수님은 일 때문에 세상 가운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예수님 일 때문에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것도 해야 되고 절제할 것도 절제해야 돼요. 예수 믿는 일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도 내가 내려놓을 때가 있어요.
왜 하나님 안에 있는 자가 자유할 수 없을까? 그것은 입다와 그의 딸이 보여줬던 것처럼 참된 자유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이 구속받았을 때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는 메시지가 바로 입다와 그의 딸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 하나님께 구속되어 있는 자가 참된 자유합니다.
이거
우리가 산속에 들어가서 다 세상 것들 버리고 근심 걱정 버리고 물질에 얽매이지 않고 들어가서 집 짓고 살면 참 자유할 것 같죠.
주세요.
근데 그 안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자유함이 없어요. 하나님 함께 하실 때 자유함이 있는 거예요. 육신은 자유할 수 있어요. 평안할 수 있어요. 생각은 자유할 수 있어요. 다 내려놓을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와 함께 하지 아니하시면 참된 자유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걸 잘 깨달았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뭘 주셨어요? 돌판을 주셨죠. 율법을 주셨어요. 그 돌판 모세에게 줬던 돌판이죠. 오늘 본문 말씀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3장 말씀이 바로 그런데요. 사도 바울이 오늘 3장 말씀 가운데 시작하면서 그런 말씀들을 해요. 모세 이야기를 하면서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얼굴을 가렸다 그랬어요. 수건으로 가렸다 그랬습니다. 모세 얼굴을 못 봤던 이유들은 성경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출애굽기 말씀 가운데 있던 것처럼 모세의 얼굴이 광채가 났다는 것. 즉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모세가 만났어요. 그리고 율법을 받았어요. 그 율법이 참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이고 세상 가운데 또 다른 구속되는 자들이 아닌 하나님께 구속됨을 통해서 이 땅에서 자유함을 누렸습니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그들은 율법을 따라 삶을 살고자 노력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었던 빛이 있는 모세를 바라보지 못하고 그를 수건을 가려서 모세의 얼굴을 수건을 가림을 통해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그것이 바로 너희들이 바라보는 율법이다. 너희들이 바라보는 율법이 너희들을 자유케 할 것 같지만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육의 마음판에 쓴 그 참된 말씀이 바로 너희들을 자유하게 할 것이다 라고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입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입다 그 딸의 입장에서도 그 사람들의 율법의 관점으로 얼굴을 가렸다면 율법적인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얼굴을 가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했다면 그들은 그렇게 행동하지 못했을 거예요. 입다의 딸도 입다는 그러지 못했을 거예요. 얼굴은 수건이 가렸거든요. 우리 세상 가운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영이 있는 자들이 세상을 향해서 수건이 가려고 있는 상황을 본다면 세상을 바로 바라보지 못했을 겁니다. 다른 색깔의 눈으로 다른 모습으로 바라봤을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말씀 가운데 말씀하신 것처럼
주세요.
바로 바른 세상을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 이유는 바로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사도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도로서 인정을 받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직접적으로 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따라준 제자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바나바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장로들과 관계하게 되었고, 그 속에서 사도 바울은 은혜 가운데 이방인의 사도로서 그들 가운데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부딪히는 것들이 있어서요. 이방인과 유대인들과 서로 부딪히는 것들을 잘 조율을 이루면서 선교 사역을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말하기를 사도 바울은 사도가 아니다. 그래서 오늘 3장 서두에 보게 되면 어떤 사람 추천서를 받아서 어떤 사람 추천서를 받아서 사도가 됐을지 모르지만 그들이 바라보는 세상은 어떤 세상이요? 수건으로 바라보는 세상, 수건을 덮고 바라보는 세상이에요. 네, 영이 함께하는, 영이 나로 하여금 증거해주고 있는 사도. 사도 바울은 그걸 증거해주고 있습니다. 너는 우리의 편지나 돌판에 쓰지 않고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판에 썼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 예수 그리스도가 그 마음에 있는 자들은 그 마음판에 쓴 것이다. 그 자유함이 있다. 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처럼 이런 가운데 있을 때 사도 바울의 마음은 어떻게 했습니까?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사도 바울. 사람들에게 무엇을 인정받으려고 사람들은 무엇을 인정하려고 합니까? 서류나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정죄의 법칙으로 사도 바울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을 바라보고 있지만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의의 법, 의의 진리를 바라보면서 그 은혜 가운데 하나님 영광 돌리고 있는 그의 모습, 그러나 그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는 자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세상 가운데서 이처럼 사도 바울처럼 능력 있는 종으로서 하나님을 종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환경과 상황이 이러하기 때문에 사도가 아니다 하면서 손가락질을 당한 사람들처럼 세상 가운데 능력은 있지만 세상 여러 가지 부정적인 요소로 취직도 되지 않고 능력이 있지만 배우지 않는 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돌아보게 됩니다. 얼마나 깝깝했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깝깝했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쓰는 건 있어요. 마음에 정말 절실해요. 근데 사람들은 육신적인 것을 바라봅니다.
오늘 우리가 노력해야 될 것이 있다면 입다와 그의 딸이 했던 것처럼 입다는 딸을 잃은 슬픔 속에서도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일이 우선이라 생각하고 그 고백 속에서 인내하며 그 길을 걸어간 겁니다. 또한 사도 바울도 인정 못 받지만, 내가 사도라고 인정 못 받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은 나를 인정하신다. 오늘 고린도후서 3장 그걸 말해주십니다. 너희들이 나를 인정하지 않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나를 인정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인정하신다. 여러분들이 지금 신앙생활하면서 교회라고 세상 가운데 아무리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을 인정하지 못하고 여러분들이 뭐라고 손가락질 몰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라고 고백할 때 그건 진짜 자유인이라는 거예요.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자유인은 바로 그겁니다. 자유. 영의 직분입니다. 거울을 보듯이 주의 영광을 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입다를 참 축복해 주셨는데요. 그 축복의 과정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입다와 함께 했던 과정을 보게 됩니다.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었어요. 산적이었어요. 하나님이 그를 쓰시고자 하셨을 때 장관에서 이스라엘의 리더자로 세우게 주신 거예요. 지혜를 주셨어요. 그 입다에게 어떤 지혜를 주셨냐면요. 입다가 이제 암몬 족속하고 싸웠어요. 싸워서 이겼어요. 그러니까 에브라임 족속에서 시비를 거는 거예요. 왜 너희들 암몬 족속하고 싸울 때 우리랑 같이 싸워서 땅을 좀 넓혔으면 좋았을 텐데 왜 너희들만 혼자 가서 그 땅 넓은 땅을 차지하느냐? 에브라임 족속에 시비를 걸었어요. 그러자 입다가 여러 가지 쭉 그 역사를 쭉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러자 에브라임이 말을 듣지 않고 서로 싸움이 일어났어요. 근데 입다가 이겼어요. 에브라임이 해전이 돼서 도망가게 됩니다. 요단강 나루턱에서 이제 에브라임도 건너가는 사람들에게 건너갈 때 그 한 길이었는데 그 길로 건너갈 때 에브라임 사람과 길르앗 사람을 나누는 방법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십볼렛 해갖고 그것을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고 발음하지 않으면 에브라임 사람이고. 그래갖고 그런 지혜를 주셔서 거기서 죽은 에브라임 사람들이 42,000명이었습니다. 요단강 나루턱에서요. 승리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것. 지금 입다는 딸을 잃고 아픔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리더자가 되어지게 되고, 그리고 그건 하나님의 역사하심 통해서 하나님 계획하심 통해서 승리하게 되고, 또한 6년 동안 그 나라가 평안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 삶 가운데 개입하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지혜를 주셨던 것처럼 기상의 아들인 입다가 장관이 되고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 리더자가 되었던 것처럼, 산적이었지만 지도자가 되었던 것처럼, 이스라엘 6년 동안 평안이 있었던 것처럼 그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혹시 갑갑할지 모릅니다. 세상 가운데 비난 가운데 있을지 모릅니다. 세상 가운데 예수 믿는 일 때문에 할 걸 못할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이 나에게 갑갑함을 다가오고 묶임을 다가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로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 자유로움은 영혼의 자유로움이고 육신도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이 자유로움을 누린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영이 있는 곳, 자유가 있는 곳에 자유가 있는 겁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언젠간 비크리스찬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그런 얘기했습니다. 자유가 뭐냐? 자유는 자유로운 거예요. 근데 그런 철학자는 말하기를 너는 자유하다는 생각 속에 자유한다고 말하고 자유라는 생각 속에 그 자유라는 생각에 구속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롭지 않다는 거예요. 당신이 생각하는 자유롭다는 그 행동이 그 행동 때문에 당신은 자유롭지 않다는 거예요. 굉장히 철학적인 얘기죠. 저는 거기서 하나 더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뭐냐면 내가 뭔가 자유를 찾을 때는 찾을 수 없는 게 자유라는 거예요. 우리는 구속된 삶을 살아가고 넘을 수 없는 한계가 있고 남과 북이 나눠줘서 지금 휴전선에 있는 가운데 넘을 수 없는 것처럼 우리는 넘을 수 없는 벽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자유는 자유가 있는 것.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 그것은 내 속에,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영으로 함께 계심을 통해서 영을 통하여 자유를 바라볼 수 있고 자유를 누릴 수 있고 자유 가운데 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자유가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자유로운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아멘?
아멘.
자유하세요. 당당하세요. 대범하세요. 대담하세요. 세상 가운데 두려울 것이 없는 겁니다. 자유로워요. 하나님이 계시다면 자유로울 수 있어요. 자유는 책임이 따르고 방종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주신 자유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요. 여러분들 참 자유롭게 삶을 살아가면 그 자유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고요. 우리 세상 가운데 자유롭게 살아간다고 해서 멋대로 살아가 보십시오. 그 책임 때문에 어디? 교도소 갈 수도 있어요. 나 그냥 내 멋대로 그냥 뭐 먹을 것도 없이 그냥 살다가 그냥 뭐 먹고 싶으면 아무 데나 들어가서 먹고 도둑질하고 아무 데 가서 뭐 누워 자고 그런다고 참된 자유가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엔 책임이 따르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자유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그러기 여러분들 또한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가운데 인내하고 참고 바라보고 예수 그리스도 함께하고 하나님 함께 하시는 그곳에 있고 주의 영 거하는 자리에 있고 이것이 우리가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은혜입니다. 오늘 그래서 평강을 있으면 참 자유의 장소예요. 자유로움이 있는 장소입니다. 주의 영이 함께 계십니다. 그것이 자유함입니다. 그리고 수건을 벗고 바른 옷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가 긍정적으로 된다. 담대하게 승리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모든 문제들, 우리가 갖는 근심 걱정 모든 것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것은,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자유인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있다가 기생의 아들로서 산적으로서 위치가 바뀌어서 장관이 되고 그리고 리더가 사사가 되었던 것처럼 사도 바울이 자신의 능력을 인정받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인정하신다는 그 담대한 마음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복음을 증거함을 통해서 많은 가운데 하나님의 그리스도 영광을 나타내고 그리스도 영광을 바라봤던 것처럼 우리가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때 그곳에 승리가 있고 지혜가 있고 위치가 바뀌며 평안과 평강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고백하며 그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가요, 요새 이제 인트로 나오는 예고편 방송 중에 베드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그 베드로 영화 중에 가장 먼저 나오는 여러 가지 메시지가 있는데 이 메시지가 딱 마음에 와닿았어요. 어떤 거냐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너가 어떻게 죽을 것이라고 묵시적으로 암시를 하셨어요. 그러나 그가 어떻게 죽었다라는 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교회사적으로 봤을 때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죽었다라고 교회사적으로 여러 가지 책들이 증거해주고 있죠. 근데 그 죽기 전에 감옥에서 묶인 된 그가 감옥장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부터 그 영화 속에 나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묶여있는 베드로를 보고 감옥을 지키는 가두장이 말합니다. 너랑 나랑 내기하자. 그러니까 베드로가 말해요. 침묵하고 있습니다. 지금 초라합니다. 묶여 있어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초라한 모습이 있어요. 내가 나를 개종시키면 내가 너를 풀어주겠다. 날 한번 개종시켜봐라. 그러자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자유하다. 아니, 내가 묶여있는데 내가 왜 자유하다 그러냐? 묶여있는 건 너가 묶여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섬겨야겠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묶여있어요. 자유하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묶여 삶을 살아갑니다. 육신적으로 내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 있다 하더라도 베드로는 고백했습니다. 나는 자유하다. 묶여있는 건 내가 묶여있다. 세상 사람들 가운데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고 너는 왜 그렇게 삶을 살아가느냐? 왜 목회자로서 허황된 꿈을 꾸고 살아가느냐? 왜 교회 다니면서 그렇게 힘들고 어렵게 살아가느냐? 라고 나에게 묻는다면 나는 자유하다. 내가 자유롭게 생각하는 너 자신은 자유로운 것이 아니라 내가 오히려 묶여있다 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유인처럼 행동해야 돼요.
담대하게, 당당하게 내가 가난에 묶여있든 물질에 묶여있든 내 자녀의 문제로 묶여있든 내 삶의 인생의 여정으로 묶여있든 나는 자유하다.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계심을 통해 나는 주의 영으로 자유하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자유할 수 있는 겁니다. 자유한 것입니다. 그러면 세상 가운데서 아무리 어떤 상황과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당당하게 사십시오. 담대하게 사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가져야 될 자유인의 모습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말씀드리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참된 자유입니다. 물질로부터 자유하십시오. 여러분의 근심 걱정으로부터 자유하십시오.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통해서 참된 자유가 여러분 가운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승리하는 아름다운 신앙생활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유합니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습니다. 오늘 주의 영이 계신 곳 함께 왔습니다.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따라 교회가 세워졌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에 따라 지체의 역할로서 우리가 오늘 주님 자리에 왔습니다. 자유합니다. 내 마음속에 계신 예수를 통해 내가 그 영으로 자유함을 바라봅니다. 육신을 바라볼 수 있는 세상, 이 육신의 것들이 수건처럼 둘러쳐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못하는 이 세상 가운데 주의 영으로 거울을, 수건을 벗고 거울을 보면서 주의 영광을 봅니다. 오늘 형상을 바라보는 편한 은혜 가운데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는 그 주의 영으로 다시 한번 세상을 바라보는 은혜의 시간을 되도록 함께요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십니다.